여러분, 오늘 밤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한 감동 그 이상입니다. 이건 하나님께 완전히 드려진 한 사람의 삶을 통해 드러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남아프리카 더반에 살던 아주 검은 피부의 한 남자, 둘라라는 이름의 사람 이야기입니다. 그는 교회를 처음 갔고 복음을 처음 들었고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그가 일어났을 때 자신을 향해 말하길, 난 내가 아니야. 난 새 사람이야. 그의 삶이 그 순간 완전히 뒤바뀐 겁니다. 그는 목사님에게 교회를 주세요 라고 말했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던 그가 결국 하나님께 부름받아 교회를 세우게 되죠. 왜냐하면 그가 21일 동안 동굴 속에서 하나님 앞에 홀로 엎드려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내가 진짜로 부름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도 흔들 수 없게 하소서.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 하나로 그는 세상을 바꿔가기 시작했어요. 그는 병든 자를 위해 기도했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렸어요. 그가 병원 영안실로 걸어 들어가 죽은 자 위에 엘리야처럼 엎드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외쳤을 때 시체가 숨을 쉬며 일어났습니다. 둘라는 화려한 언변도 없었고 학위도 없었고 사역팀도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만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오직 하나님만으로 충분한 삶. 우리는 너무 많은 걸 붙잡고 살아갑니다. 자격증 인정, 박수갈채. 하지만 진짜 능력은 무릎 꿇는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교회는 지금 너무 많은 지식을 가졌지만 너무 적게 무릎 꿇습니다. 너무 많은 노래가 있지만 너무 적은 울음이 있어요. 여러분, 부흥은 쇼가 아닙니다. 부흥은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안에 진짜로 임할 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은 세상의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은 변화입니다. 그 변화는 교회당이 아니라 골방에서 시작돼요. 나 혼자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자리에서요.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찾으면 내가 너를 만날 것이다. 나를 전심으로 구하면 내가 너를 회복시키고 너의 민족과 도시를 살릴 것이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다시 회복합시다. 둘라는 매년 그 동굴로 돌아가 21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구했어요. 우리도 그렇게 되길 원하지 않나요? 지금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얘야, 내가 너에게 원하는 건 너 자신이야. 너의 시간, 너의 눈물, 너의 순종이야. 이제는 기도의 무릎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부흥은 먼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의 골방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 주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찾으라. 그러면 내가 너를 만날 것이다. 아멘.